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멀티버스 엑스코인의 W 반등을 노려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브리핑 드릴 겁니다. 자, 팔월 오일 폭락장에서 대략 삼만 천팔백 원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밑꼬리 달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게 조금 작아 보이지만은 이십칠 퍼센트고요. 그리고 그 위로는 사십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자, 그게 이제 거래량 매수세가 이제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는 과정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시세를 반납한 저점에서는 다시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확인된 저점 자리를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이제 저점 매수 관점으로 대응해서 물려 있다면 평단가를 낮추고 본전권, 추가 수익권, 분할 매도 대응을 진행해 나가야 된다라는 관점의 영상 준비해 드릴 거니까요. 자, 미보유자분들께서는 저점 매수 관점에서, 그리고 상장 이후에 동코인의 최저가 가격이, 자, 가격적으로는 삼만 원 정도 가격으로 확인이 됩니다. 삼만 오백 원. 네, 삼만 오백 원 가격으로 확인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삼만 오백 원, 삼만 천팔백 원 위 가격대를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어, 제한된 하락 대비 위로는 수십, 많게는 수백 퍼센트가량의 폭등도 충분히 노려볼 법한 저점 부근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서 연말 연초 네, 우리 수익 극대화 전략까지 함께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멀티버스 엑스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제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을 폭락장에서 반등하는 타점들을 이제 잘 선별해서 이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알파쿼크 코인에 대한 타점을 팔백칠십 원에 제가 공략을 해드렸는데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 대략 이렇습니다. 자, 알파쿼크 코인의 사례를 보면 이미 칠월달 확인된 저점까지 가격적 급락이 있었다. 그리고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될 때 팔백칠십 원에 공략을 해드렸는데 사박 오일 동안 대략 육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점에서 반등 나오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매수 타이밍들, 밑으로 제한된 손절 대비 위로는 수십 퍼센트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급락장 조정 시 이제 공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비트가 무너졌다 반등하는 자리, 알트코인들 삼중바닥, 사중바닥을 만드는 코인들이 있다면 이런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추천 이제 코인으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호로 숫자 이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매수매도 타이밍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이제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수익도 챙기지만은 우리 아스타코인 이십 퍼센트, 그리고 수익코인 이십 퍼센트 등의 단타 타점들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셔서 어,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 비트가 어떻게 보면 역추세 구간을 접어들면서 이제 큰 상승보다는 짧게 치고 빠지는 이 박스권 등락을 가져가고 있, 있는 상황이니까요. 짧게 뭐 이십, 삼십 퍼센트 그리고 길게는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갈 수 있는 저점 타점들 잘 공략하셔서 안정적으로 수익 창출 기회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지금 비트코인 상승 시 매도 경향을 부추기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팔월 미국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시장 기대치에 미치지 못했으며 일자리 수도 예상보다 적은 이제 경기 침체를 나타낼 수 있는 우려를 보일 수 있는 지표들이 발표됐다. 경제적 불확실성과 유동성 위축 가능성을 고려할 때 자, 비트코인 투자를 지-, 줄이고 나중에 다시 진입할 수 있는 시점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부연을 했는데요. 어, 구월 달에는 보통 하락하고 시월 달에는 보통 비트코인이 이제 반등하는 흐름을, 어, 지난 십삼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까지 한 십 년 정도 데이터를 봤을 때 구월 달에 하락했다가 저점에서 시월 달 평균 이십삼 퍼센트 정도의 이제 상승이 나왔던 데이터가 있어서, 어, 이번에 이제 조정 구간에서 비트코인이 이제 팔월 달 저점 자리 칠천이백에서 칠천칠백 구간대를 깨지 않고 이중바닥 자리 저점 찍고 반등하는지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저점 부근에서 다시 팔천칠백 그리고 구천사백까지 상승 나오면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우리 구월에서 시월 중 눌렀다 반등하는 자리에서의 상승 기록해 나갈 수 있으니까요. 비트코인 당분간 단기적 관점에서는 자, 지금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칠천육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칠천육백만 원, 칠천칠백만 원 자리를 깨지 않으면서 다시 칠천구백만 원 저항대까지 올라오는지, 그리고 그 가격대 돌파하면서 팔천사백과 아까 이야기 드린 팔천칠백과 그리고 구천사백만 원까지 추가 상승 이어지는지에 대한 부분들 관심 있게 모니터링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어쨌든 이제 비트코인이 최근 계속해서 이제 가격적 급등락을 좀 반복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자, 이번에 저점 찍고 반등 나온 캔들을 깨지 않으면서 다시 상승턴 이어지는지에 대한 부분 관심 있게 모니터링 추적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멀티버스엑스 코인의 팔월 저점도 삼천, 삼만 천팔백 원이고, 그리고 일봉상 사상 신저가도 삼만 오백 원짜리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동 가격대를 깨지 않고 반등하는 자리가 저점 매수 기회다. 이렇게 좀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번에 이제 삼만 사천 원짜리를 이제 찍고 반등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에서의 반등 예상 지점은 삼만 삼천, 삼만 사천 자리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 가격대를 깨지 않고 반등하면 홀딩 단타, 그리고 이탈하면서 낙폭을 확대했다 반등한다면 이 자리 삼만 오백 원 그리고 삼만 천팔백 원짜리가 일 차 반등 예상 지점, 이 차 반등 예상 지점이니까 이 부분 잘 이용해서 수익 실현 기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봉상 큰 그림에서 목표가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분석해 드리면 아직 미래 시점에 이제 저점이 확인되지 않았기 때문에 과거의 저점과 과거의 고점과 과거의 저점 부근 삼만 천팔백 원을 기점으로 해서 목표가 매물대를 타겟해 봤을 때 현재가 기준 위로 상방 사만 사천 원까지 목표가 대응 진행한다. 사만 사천 원을 지켜주다가 이탈하고 저항받고 무너지고 다시 사만 사천 원까지 상승 보시고요. 그 자리 돌파하면 위로 오만 천 원, 그리고 그 다음 상방 육만 삼천 원, 그리고 그 다음 상방 중장기 관점에서는 팔만 이천 원까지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팔만 이천 원 가격대를 거래량 터트리면서 돌파했다가 이탈하고 저항받다가 다시 거래량 터트리면서 돌파했다가 지켜주다가 지켜주다가 거기를 이탈하고 저항받고 무너졌고요. 또 육만 삼천 원짜리를 과거에 지켜주다가 이탈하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무너졌고, 그 과정에서 오만 천 원짜리 지켜주다가 이 박스권 이탈하고 무너지고 저항받고 무너지면서 이제는 중장기 관점에서 위로 사만 사천 원 부근까지 박스권 단타 대응하시고 사만 사천 원짜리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위로 상방 사만 사천 돌파 시 오만 천 원, 그리고 추가 시세 육만 삼천 원, 그리고 추가 시세 팔만 이천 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 이 부분 잘 이용해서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기술적 관점에서에 대한 부분들도 이야기를 드리고 있지만, 자, 금리 인하 사이클을 앞두고 어떤 이슈들, 어떤 호재가 나올지 이제 금융시장의 큰 변화가 이제 도래하게 되는 과정에서 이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시장에 큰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호재가 있는 코인, 그리고 앞으로 급등할 코인, 이슈와 이제 공시 내용과 그리고 이제 수급이 붙어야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이 정해지는데요. 자, 앞으로 금리 인하 사이클이 도래하면 어떤 코인들이 유리할지, 그리고 어떤 테마가 유리할지에 대한 트레이딩 관점들 계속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우리가 사이클 비트의 상승 조정이 반복되는 과정에서 어느 지점에 어떤 코인을 어떤 관점에서 매매 전략을 수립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우리 실제 추천 코인들 가이드라인 받아서 저점인 코인들 가지고 호재 일정들 활용해서 크게 수익 실현 기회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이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전략들 그리고 이슈들 공부시켜 드리는 텔레그램방 미리미리 입장하시고 네, 노하우와 방법들 계속해서 공부하시고 오랫동안 암호화폐 투자 진행하시면서 실시간 이슈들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